아, 네, 여러분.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어, 여러분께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어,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제대로 말씀 못 드려서 오늘 제대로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자료 정리법입니다. 그 제가 지금 결국에는 교수님과 얘기를 해서 내년 이월에 박사 졸업을 하기로 했는데 어, 뭐 거의 완벽하게 확정된 건 아니고 교수님도 제 연구, 연구 결과를 보셔야 아시겠지만 제가 대학원 생활을 지금 칠 년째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칠 년째 진행하게 되면, 화면을 같이 보시죠. 칠 년째 하게 되면 거의 세미나 자료가 거의 한 백 개 가까이, 백 개는 좀 안 될지도 모르겠다. 거의 진짜 한 수십 개 이렇게 오십 개 정도 넘어가게 발표 자료를 만들게 되는데, 이 오십 개가 넘는 각각의 발표 자료들을 음, 정말 제가 칠 년 동안 뭔가 그래도 이 업계에서 뭔가 성취를 남기기 위해서 힘들게 했을 거잖아요. 근데 그런 발자취들을 하나로 묶어서 제가 이 학계에 조금 더 기여를 하고자 하면 모든 것들이 다 망라되어 있어야 돼요. 진짜. 그 제, 그러니까 제 뇌 안에 있는 세포들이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그 과학적 개념들이 하나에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탄탄한 맥락을 만들어야 되고, 그 탄탄한 그 맥락 위에서 튼튼한 논리 위에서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혹은 다른 사람들도 생각했지만 해결할 수 없었던 방법론을 제가 제시해야 되거든요. 그것도 한 방면뿐만 아니라 공학이라고 하는 거는 워낙 다방면에서 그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아니면 또 한계점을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제가 학, 제가 세미나를 발표할 때마다 지금 현재 학계 한계가 어디까지 있고 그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방안이 어디까지 진행됐고 그래서 내 생각은 어디고 하는 이런 것들에 관해서 어, 깊게는 물리적으로 아니면 바깥, 바깥에는 단순히 그냥 공학적으로 그냥 외부적 조건만 이렇게 갖다 붙여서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 이렇게 다양한 부분을 망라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하나의 완성된 형태로 피피, 프레젠테이션 하나의 프레젠테이션이 거의 한 발표 졸업 논문이 한 오십 페이지가 된다고 하면 한 페이지 한 페이지 한 페이지에 그런 과학적 논거들을 다 결합시켜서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음, 하나의 조직화된 흐름으로 제 안에서 흘러넘치기 위해서는 한계가 있어요. 도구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어, 여기 지금 이 세미나 자료 보시는 것처럼 이 하나의 키워드로 자료들이 묶여 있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르코늄 그로스라고 하는 하나의 키워드로 묶여 있고, 또 다른 것 같은 게 알루미늄의 corrosion이나 hardening이나 아니면 또 다른, 또 다른 경우에는 피케이에이라고 하는 이런 자잘한 흐름들, 아니면 또 swelling, 아니면 또 다른 practical한 method, 메커니즘 이런 들을 다 하나하나 이렇게 연관돼 있어서 다 하나의 주제를 통해서 꿰뚫는 이런 하나의 진짜 송곳 같은 그 논리들이 이렇게 연계돼서 나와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제가 이렇게 하나로 지금 이렇게 하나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결과로만 보시게 되는데, 사실은 지난번 자료를 보시면 이게 연도별로 묶어서 나눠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도 폴더 하나, 이천십삼 년도 폴더 하나, 이천십오 년도 폴더 하나 이렇게 있다 보니까 제대로 된 그 연구의 흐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 보시는 박사 졸업 논문 발표 자료를 만드는데도 하나의 좀 완결된 자료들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발표, 발표 자료 논문도 되게 버전을 좀 두 가지 만들, 두 가지로 한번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소재별로도 이렇게 꿰뚫는 내용들을 하나 만들어 볼까, 아니면 소재 이전에 모든 소재들을 꿰뚫는 general equation을 어떻게 수정할 것인가에 관한 이렇게 top-down 방식으로 내려가는 방식이, 방식으로 할까, 소재별로 하나씩 얘기하는 bottom-up으로 올라갈까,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에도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게 조금 더 효과적이고 어느 게 조금 더 우리 교수님과 얘기하는데 조금 더, 음, 잘 그분을 설득할 수 있고 그 나 자신에도 납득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내용들을 하는데, 미리미리 이런 장료를, 자료를 석사나 박사 기간 동안 하지 못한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왜냐하면 석사 졸업할 때 저한테 한 번에 이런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자료를 참 잘 정리하고 또 넘어와서 박사 때 이제 이리저리 또 과제, 과제 오면 과제하고 과제 없음, 과제가 없으면 또 다른 뭐라고 해야 되나, 내가 재밌어 하고 또 실제로, 실제로, 실제적으로 진도는 안 나가는 재밌어 하는 과학적 내용만 이렇게 휩쓸리다 보니까 어, 하나의 뭐랄까 저한테 효율적으로 박사를 졸업하기 위한 그 체계를, 체계를 만들어주는 작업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작업이 못내 아쉽더라고요. 미리 이걸 했으면, 정리를 미리 했으면 나한테 체계적으로 모티베이션을 좀 더 잘 줄 수 있었고 박사 졸업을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었을 텐데, 아니면 조금 더, 어, 이 학-, 업계 내에서 좀 더 체계적으로 말할 수 있었을 텐데, 조금 더, 음, 자신감 있게, 아니면 또 좀 더 자신감 있게 나한테 충만하게 조금 더 연구를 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어서, 어, 박사가 자료 정리를 좀 필수불가결하게 해야 된다. 예를 들어 한다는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말하면, 지난번에는 이제 보고서면 보고서, 논문이면 논문, 학회면 학회 이렇게 폴더들을 따로 만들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워드로, 워드 파일이면 워드 파일로 하나로 이렇게 모아서 얘기하고요. 논문 아니면 보고서, 책 요약한 거, 학회 자료, 그다음에 보고서, 과제 보고서 이렇게 요약해서 이제 하나로 모든 워드 파일들, 한글 파일들 모았고요. 프레젠테이션은 또 프레젠테이션 따로, 따로 학회 자료로 이렇게 다 이렇게 모아두고, 이제 세미나 또 프레젠테이션이지만 폴더가 너무 커서 하나로 만들 수 없어서 이 연도별로 나눠져 있던 거를 이렇게 모두 그냥 하나의 폴더로 만드는 작업으로 이렇게 하고, 이게 위클리 미팅도 이렇게 이천십 이렇게 어, 위클리 미팅은 못 합쳤다. 이게 또 합쳐야 되는데 위클리 미팅 또 이건 일주일마다 해서 워낙 많다 보니까 아무튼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어, 지금 거의 칠 분 녹화를 진행하고 있는데 제가 이- 제가 빠른 시간 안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전달하고 싶어서 말을 조금 두서없게 그리고 또 논리적으로 진행하지 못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어, 박사 대학원생분들은 이제 제 페이지를 보시고 요약하자면 결론은 간단합니다. 워드 파일은 워드 파일끼리, 아니면 피피티 파일은 피피티 파일끼리 모아서 체계적으로 내가 어떠한 키워드로 핵심 키워드를 만들어서 내가 어떠한 논리 구조로 연구를 진행했고 이 논리 구조들을 하나로 끼워서 내 박사 과정의 흐름이 뭔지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생각하자라는 게 제 연구, 제 이번 음, 유튜브의 내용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